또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이 단원의 마지막이었던 남북국의 문화와 대외교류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삼 단원의 첫 시작인 고려가 후삼국을 어떻게 통일했고 그리고 고려 건국 초에 있었던 여러 왕들의 업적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웠다시피요, 통일신라가 힘이 점점 약해지면서 지방의 호족들의 권력이 강해졌고 결국 궁예와 견훤과 같은 국가까지 형성하는 단계까지 이뤄지게 됩니다. 그래서 후삼국 시기가 이제 도래하게 되면서 한반도 내에서는 끊임없는 혼란의 시기로 빠져들게 되는데요. 이러한 배경에는요, 국내적인 배경도 있겠지만 국외적인 배경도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을 통일했던 당나라가 몰락을 하게 되면서 큰 다섯 개의 나라와 작은 열 개의 국가들이 막 난립하는 바로 오 대 십국 시절이 이제 시작이 됐었던 대외적인 환경도 이제 후삼국 시대의 형성에 영향을 미쳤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드디어 우리가 알고 있는 궁예의 신하로 등용돼서 활약을 시작하는 왕건이 등장하게 됩니다. 왕건은요, 당시 이제 지금의 개경, 송악 지역에서 활동하던 호족이었는데요. 예성강 일대에서 대당무역의 중심 역할을 했었던 걸로 추정이 돼요. 그래서 이제 꽤 뛰어난 해군 능력, 수상 능력을 바탕으로 궁예에게 등용이 됐고요. 궁예가 이 왕건에게 후백제의 후방을 공격하는 임무를 맡기게 됩니다. 이 왕건은 자기의 기반이었던 송악의 여러 가지 우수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해서요, 견훤이 이끌고 있었던 후백제의 후방이었던 당시 금성이라고 불리던 전남 지역의 나주, 지금 현재의 나주 지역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 공격은 꽤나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고요. 후백제의 견훤은 항상 이 왕건이 나주 지역을 장악함에 따라서 후방 지역의 안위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이와 관련돼서 나주 지역에는 재미난 일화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왕건이 나주 지역을 이제 해상군을 이용해서 점령을 했었을 때 완사천이라고 하는 천이 있었어요. 그 완사천 인근에 우물이 하나 있었는데 당시 목이 말랐었던 왕건은요, 그 우물가에 물을 먹으려고 가게 됩니다. 근데 그 우물에서 물을 이미 먼저 뜨고 있었던 한 여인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왕건이 혹시 물을 하나 이제 얻어먹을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여인이 바가지에 물을 전달해 주면서 그 위에다가 버드나무 잎을 띄어서 왕건에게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건이 이 물을 마시기 전에 이 버드나무 잎을 왜 띄워줬나요? 라고 물으니까 이 여인이 물도 빠르게 먹으면 체하는 법이라 체하지 말라고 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이런 현명한 여자의 여인의 모습에 거기서 혼인을 이루게 되고요. 나중에 이 여인과 왕건 사이에 낳아진 아들이 다음번 고려의 왕이 되는데 그 사람이 바로 혜종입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장화왕후 오씨라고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나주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나주시를 상징하는 상징 마크들이 있는데 그 마크들 중에서 버들낭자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 나주는요, 이런 왕건과 장화와 왕후 오씨 사이에 낳은 혜종부터 시작해서요, 계속 고려의 왕족들과 굉장히 인연이 깊은 곳이에요. 나중에 성종이 지방에 열두 개의 목을 설치할 때도 나주목이라는 것으로 설치가 됐었고요. 고려 거란전쟁에서 현종이 거란군의 침입을 피해서 또 지방으로 막 도망치게 되는데 지방의 호족들이 이 현종을 막 괴롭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현종이 결국 이 호족들을 물리치고 어디까지 도달하려고 했느냐, 바로 그 지역이 나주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나주는 고려시대 때 굉장히 주목받던 곳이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왕건은요, 나주 지역을 점령했었던 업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업적들에 힘입어 궁예를 다음으로 하는 이인자였던 시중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반면 왕건이 이렇게 잘 나가고 있을 때 궁예는 점차 민심을 잃기 시작했는데요. 이 궁예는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방법으로 자기 자신을 미륵불이라고 하는 부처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이 미륵불은요, 아주 오랜 시간 이후에 이 현재 세계에 나타나는 부처로서의 부처가 나타나면 모든 중생들을 구제한다라고 알려져 있는 부처입니다. 자기가 미륵부처라 이 혼란한 시기에 내가 너희들을 모두 구제해주러 왔다라고 주장하면서 자기가 미륵불이라고 주장을 했고요. 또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관심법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자신의 적대관계에 있었던 여러 신하들을 이제 처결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자신이 항상 들고 다니던 법봉이라는 것으로 신하들을 때려 죽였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 궁예를 만류하는 왕비가 있었는데요. 궁예는 자신의 부인이었던 강비와 그리고 그 강비와 사이에서 낳은 두 아들까지 죽였을 정도로 아주 포악한 정치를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궁예의 폭정이 계속되자 신하들은 점차 왕건을 중심으로 몰려들게 됐는데요. 이 위기감을 느낀 궁예는 왕건이 이제 궁궐을 방문했을 때 갑자기 왕건, 너가 지금 모반을 꿈꾸고 있다는 사실을 내가 관심적, 관심법으로 깨달았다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건은 압박을 당해서 어쩌할지 모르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궁예 옆자리에 최응이라고 하는 신하가 붓을 떨어뜨린 척하면서 그걸 줍는 척하면서 왕건에게 부인하지 말고 복종하라 라는 말을 하면서 이제 조언을 해주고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왕건은 자기가 모반을 생각했었음을 시인하고요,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빌게 되는데요. 궁예는 왕건이 아주 솔직하게 얘기했다면서 죄를 용서하고 심지어 금은보화까지 줬을 정도로 행동을 했다고 하죠. 이 사건 이후로 이제 목숨의 위기를 받게 된 왕건은 신하들을 모아서 결국 궁예를 척결하고 자신을 지지하는 신하들과 새로운 나라를 만들게 됩니다. 그 나라가 바로 고려라고 하는 나라죠. 자, 이렇게 해서 구백십팔 년 드디어 왕건은 고려라는 나라를 만들었는데요. 이 이후에는요, 이제 신라와 후백제 사이에서 누가 후삼국을 통일하느냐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왕건은 후삼국을 통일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전에 궁예가 자신이 신라 왕족 출신이라 신라를 굉장히 증오했거든요. 그래서 항복하는 신라 군인들이나 뭐 신하들도 막 죽이고 이랬는데, 왕건은 반신라 정책을 쓰던 궁예와는 다르게 친신라 정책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신라는 포용하면서 오히려 자신의 적대국이었던 후백제의 견훤만 상대하게 되죠. 이런 상황 속에서 후백제의 견훤은요, 왕건 몰래 신라의 경주로 이제 침공을 하게 되고, 이 과정을 들은 왕건이 지원군을 보내면서 싸움이 한번 벌어지게 됩니다. 지금의 경상북도 영천 지역에 있는 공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싸움이 벌어지는데요. 이때 견훤의 후백제군이 고려군을 크게 섬멸하면서요, 그 공산 전투에서만 고려군의 장군들이 여덟 명이 전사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려군의 대패였죠. 그래서 그 공산에서 여덟 명의 신하가 죽였, 죽었다고 해서 그 지역의 현재 산 이름이 팔공산이 되었습니다.
이때 그 전투와 관련해서 재미난 일화들이 많아요. 팔공산 전투를 끝으로 아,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도망치던 왕건은요, 어느새 정신을 차려서 하늘을 보니까 깜깜한 한밤중에 달이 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그 왕건이 하늘을 올려다 봤었던 지역이 현재 지명이 반야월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 반야월 지역을 지나서 휴, 드디어 안심이 된다라고 하는 지역에 이르렀을 때 그 지역 이름이 현재 안심이라고 됐고요. 이후 더 멀리 왕건이 도망쳐서 어느 골짜기에 이르렀는데 그 골짜기에 숨어서 휴, 드디어 편안하고 이제 느긋하게 휴식을 취했다라고 해서 그 지역 이름이 지금 안지랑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고려군이 위기에 처했던 것을 계기로 굉장히 많은 지명들이 생겨나게 됐죠. 하지만 이 팔공산 전투에서는 패배했지만 곧 이제 왕건은 자신의 리더십을 활용해서 여러 호족들의 도움을 받아 고창 전투라고 하는 지역에서 드디어 후백제군을 격파하고 고려군이 대승을 거두는 계기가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고창 전투 이후로 이제 힘을 굉장히 쇠약해진 후백제의 견훤은요, 자신의 후계자로 아들들을 지명함으로써 이 위기를 타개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 견훤은 자신의 넷째 아들이었던 금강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거든요. 굉장히 똑똑해서 마음에 들었는데, 그래서 넷째 아들에게 자신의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는 후계자로 지목을 하려고 했죠. 하지만 첫째 아들이었던 이 신검이라는 친구가 넷째 아들에게 왕위가 가는 것을 두려워해서 결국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신의 아버지였던 견훤은 금산사라고 하는 절에 가둬버리고요. 자신의 넷째, 네 번째 동생이었던 금강이라는 사람을 자신의 손으로 죽여버리고 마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견훤은요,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가 결국 금산사를 탈출했고요. 그 나주 지역을 통해서 고려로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건은 폭넓게 이 항복을 받아줬고요. 이 견훤의 항복 소식이 들리니까 당시 거의 명맥만 남아있었던 신라, 당시 신라를 이끌던 왕이 경순왕이었는데요. 이 경순왕은 이 소식을 듣고 친신라 정책을 펼치던 고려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순왕이 신라를 이제 고려에게 갖다 바치는 항복이 일어나게 되죠. 자, 그러면 후백제를 건국했었던 견훤은 고려로 투항을 해왔고요. 신라 경순왕은 나라를 통째로 들어서 고려에게 항복을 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요, 자신의 아버지를 향해서 반란을 일으켰던 견훤의 첫째 아들 신검뿐이었죠. 결국 이 왕건은요, 자신의 모든 병력과 그리고 또 항복을 해왔던 이 견훤이라는 사람을 앞장세워서 마지막 후백제와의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자신의 나라를 만들었었던 옛 왕이 자신의 나라를 멸망시키러 오는 장면을 보는 후백제 군인들의 사기는 어땠을까요? 아무래도 좋지 않았을 것 같아요. 결국 마지막 전투에서 후백제 군인들은 크게 패했고요. 이로써 후백제는 왕건에게 통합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후삼국의 신라, 후백제를 정복한 고려는요, 이후에 북쪽에 있었던 발해가 거란애들한테 공격을 당해서 멸망하고 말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발해 세자였던 대광형이라는 사람과 수만 명에 달하는 발해 유민들이 고려 쪽으로 투항을 해옵니다.
그래서 이때 또 발해 유민들을 고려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다시 한번 옛날 신라가 통일신라로 이뤘던 것처럼 이 고려는 후삼국과 심지어 북쪽에 있는 발해 세자와 유민들까지 다 받아들이는 민족의 재통합을 이루고요. 드디어 후삼국을 통일하는 대업을 달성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후삼국 통일을 달성한 왕건은요, 이후 태조라는 이름을 받게 되는데요. 나라를 건국한 왕에게 붙이는 이름이죠. 어, 태조의 그러면 정책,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정책을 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왕건이 세운 고려라는 나라의 이름을 보면 알 수 있듯이요, 고려는요, 옛 고구려를 계승하는 것을 표방을 했어요. 그래서 고구려를 계승했기 때문에 옛 고구려가 있었던 북쪽 지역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북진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그래서 태조 왕건은요, 일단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것을 이제 주장하면서 북진정책을 펼쳤고요. 그 일환으로 옛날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을 서쪽에 있는 수도다라고 해서 서경이라고 불리면서 굉장히 특별 대우를 하기 시작합니다. 뭐 왕이 직접 서경에 가서 머문다던가, 그래서 북쪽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이 태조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여러 호족들의 뜨거운 지지였거든요. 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왕건의 이 포용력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지방의 유력한 호족들이 왕건 편으로 있었어요. 그럼 이제 통일이 완료되고 이 호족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첫 번째, 제이의, 제삼의 왕건이 더 이상 나오면 안 되겠지요. 호족들 중에서 다시 한번 뭐 후삼국을 통일했다고 하면서 나라를 만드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견제를 하고요. 또 한편으로 나를 도와준 사람들이기 때문에 떳떳하게 또 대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고려 태조 때 호족 정책은요, 한편으로는 견제하면서 한편으로는 회유하려고 하는 여러 정책들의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요, 첫 번째 호족 정책의 이제 첫 번째는 중앙의 고위 관료들 줄 중에서 자신의 출신 지역에 사심관으로 임명해서 자신의 출신 지역을 조금 관리하게 하는 제도가 있었어요. 이걸 사심관 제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방에 있는 호족들의 자제들 중에서 자제들을 중앙 개경으로 올려보내 가지고 서울에 살게끔 하는 제도가 있었어요. 이거를 기인제도라고 합니다. 이런 두 가지 제도는요, 대표적으로 호족 아이들을 견제하려고 하는 대표적인 견제책으로서 정책이 시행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회유책 혹은 포섭책이라고 하는 호족 포섭책도 이제 실시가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호족들을 포섭할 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게 뭘까요? 예, 그렇죠. 관직과 토지를 주는 것. 관직 혹은 토지를 호족들에게 나눠준다거나, 이제 아예 배신을 할 수 없게끔 그 호족의 딸과 이 왕건이 직접 결혼하는 거예요. 이거 혼인정책이라고 합니다. 혼인정책. 자, 그런데 이렇게 혼인하는 경우는 당시에는 어차피 이제 자신의 딸과 혼인을 했으니까 굳이 반란 일으킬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왕건이 혼인을요, 총 몇 명이나 하느냐? 결혼만 왕비만 스물아홉 명이랑 해요.
그러면 여러분, 당시에는 왕건이 이렇게 다양하게 혼인을 하면서 위기를 이제 타개할 수는 있었겠지만 왕건이 죽고 난 후에 너무 많은 부인들 사이에서 너무 많은 자식들이 생겨났으면 이게 또 뭐가 되냐? 또 반란의 씨앗이 될 수가 있겠죠. 어쨌든 당시에는 이 혼인 정책으로 호족들을 포섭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 왕건은 직접 혼인을 하지 않더라도 자신의 왕씨성을 호족들에게 하사하는, 성씨를 하사해서 회유하는 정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걸 좀 유식한 말로 하사한다 성을 라고 해서 사성정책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를 사성 정책이라는 것도 이때 당시에 쓰였다. 자, 이렇게 호족 정책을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태조 왕건이 후삼국도 통일하고 멸망한 발해에서 이제 유민도도 받아들이면서 아주 민족 통합책을 실시했다는 것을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신라, 그렇죠? 그리고 후백제, 그리고 마지막 북쪽에 있었던 발해 유민들을 이제 대거 받아들였다. 특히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 발해의 유민들 중에서는 당시 발해의 세자였던 대광현, 요 사람을 받아들여 가지고요. 어, 당시 발해 세자가 왜 고려로 투항을 했을까요? 아마 발해도 고구려를 계승했는데 고려도 고구려를 계승한 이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려 쪽으로 투항한 것 같죠. 이거 자체가 우리 발해가 고려와 같은 민족임을 좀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아닐까 하는데, 고려로 망명한 대광현에게 왕건은 직접 왕씨라는 성을 또 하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해의 왕족들은 또 왕씨라는 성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꽤 오랜 시간 동안 전쟁에서 피폐해진 이 국민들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여러 민생 안정책들도 실시가 됐어요. 대표적으로 이 민생 안정책의 대표적으로 사람들의 심신을 안정시킬 수 있는 종교였던 불교를 굉장히 숭상하고요. 불교 행사였던 연등회, 팔관회 같은 연등회나 팔관회 같은 불교 행사 같은 것을 적극 장려를 하면서 백성들의 안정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또 그리고 전쟁 끝나고 나서 이제 세금도 줄여줍니다. 세금을 줄여주고 또 전쟁 과정에서 많은 빈민들이 이제 발생이 됐는데 이런 빈민을 구제하려고 하는 여러 정책들을 내놓게 됩니다. 그래서 빈민 구제, 여러 빈민들을 구제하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이제 태조 왕건의 정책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분야별로 또 성격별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 태조 왕건이 죽기 직전에 자신의 후손의 후손들에게 경계를 남기기, 유훈을 몇 가지 남기게 되는데요. 이 유훈 열 가지, 바로 훈요 십 조라고 합니다. 이 대표적으로 불교 행사나 풍수사상을 중시하고 그리고 발해를 멸망시켰던 거란을 배격하라라고 하는 등의 유훈을 남기게 됩니다. 이런 훈요 십 조가 만들어지고 태조 왕건은 사망하게 되죠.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했다시피 호적 정책의 포섭 정책으로 일환으로 혼인 정책을 많이 사용했다 보니까 왕건 사망 이후에요, 굉장히 많은 혼란이 있게 됩니다. 그 많은 혼란을 겪게 되면서 혜종부터 시작해서 정종 그리고 광종까지 왕위가 이어지게 되죠. 이 광종이 왕위에 등극했을 땐 굉장히 불안한 정국 속에서 이제 등극을 했기 때문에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광종은 이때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많은 정책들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아, 대표적으로 호족들, 아주 강한 호족들의 경제적 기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이때 호족들이요, 어, 노, 많은 노비를 거느리면서 원래 노비가 아닌 사람들을 불법적으로 노비로 거느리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때 광종은요, 노비안검법이라고 해서 노비가 정확한지 정확하게 검사하다, 세세하게 살피다라는 뜻이 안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비 중에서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사람들을 다시 원래로 되돌려주는 그런 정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런 정책으로는 이제 백성들이 다시 양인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국가에 세금을 내게 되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되게 좋았겠죠. 하지만 당시까지만 해도 호족들의 경제적 기반이 됐던 많은 노비들가 풀려나게 되면서 왕권은 강화되고 호족들의 권한은 약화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광종은요, 호족들의 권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귀화, 중국에서 귀화한 사람들도 많이 대거 등용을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대표적인 사람으로 쌍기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쌍기라는 사람은 중국인이었는데요. 이제 고려로 귀화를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제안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고려에서 실시된 정책이 바로 유명한 과거제가 실시가 됩니다. 과거제. 과거제 다들 아시죠? 유교 경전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실력적으로 평가하는 시험 제도인 그걸로 이제 관리를 뽑는 것이죠. 이런 과거제가 시행되면서 당시까지 실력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관직에 나오려고 했었던 수많은 호족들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게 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또 그리고 유교경전 내용이 국가에 충성하고 임금에게 충성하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왕권을 강화하는 데는 이 과거제만한 게 또 없기도 했죠. 자, 이런 과거제가 만들어지면서요, 또 한 게 무엇이냐, 이 광종 때 공복제도를 마련해요. 공복제도. 이 공복제도라고 하니까 또 많은 학생들은 배가 고픈 제도냐, 그게 아니고요. 공복, 공식적으로 입는 복장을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급에 따른, 등급에 따른 옷 색깔을 달리하게 되면서 상하 질서를 완벽하게 이제 완성을 시키고, 그리고 당시 가장 위쪽에 있었던 왕권을 또 강화하는 데 많은 역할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노비안검법, 과거제, 공복제도와 같이 왕권을 강화시키는 여러 가지 제도들은요, 많은 사람들의 반대에 또 부딪히게 되는데요. 이런 제도를 누가 반대할까요? 당연히 왕권 강화가 싫은, 예, 바로 호족들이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까지 많은 권력을 누리고 있었던 호족들이나 혹은 이전에 여러 가지 공을 세웠던 공신, 공이 아주 높은 신하들, 이런 공신들이 이런 광종의 왕권 강화 정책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게 됐고요. 광종은 이런 자신의 왕권 강화책에 반대하는 요 무리들을 바로 날카롭게 숙청해버리고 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노비안검법부터 시작을 해서 과거제도, 공복제도와 같은 왕권 강화책과 또 그리고 반대 세력이었던 호족과 공신들의 숙청으로 말미암아 드디어 광종 때는 이전에 있었던 혼란한 정국을 타개하고 바로 왕권을 강화시키는 왕권 강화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즉위한 성종 같은 경우, 이 성자 여러분 어떨 때 쓰는지 아시나요? 국가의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여러 가지 통치체제를 정비한 왕들에게 붙이는 이름이 이 이룰 성자, 바로 성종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성종이 통치체제를 이루고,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또 광종 때 왕권이 강화된 이유가 크기도 했죠. 이 성종이 즉위하니까요, 당시 신하들 중에서 최승로라고 하는 신하가 시무 이십팔 조라는 글을 올리게 됩니다. 이 시무 이십팔 조에는 여러 가지 주장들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성종은 이 시무 이십팔 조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국가의 통치 이념으로 바로 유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국가 통치 이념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그래서 고려시대 때는 불교를 믿긴 하지만 그건 어떻게 내세적인 그런 걸 믿는 거고요. 국가 운영에서는 유교적 원칙하에 운영하기로 했다는 것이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 때 성종 때 바로 비로소 시작이 됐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성종 때는 지방에 열두 개의 목이라고 하는 십이 목을 설치하고요. 이때 우리 저번에 아까 말씀드렸던 왕건이 후백제의 견훤의 후방이었던 전남 나주 지역을 장악을 하게 되면서 거기서 장화왕후 오씨라는 사람을 만나게 됐다 그랬죠. 그때부터 이제 그 오씨 사이에서 나왔던 혜종이 나중에 고려의 왕으로 즉위하는 만큼 나주가 특별 대우를 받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십이 목, 성종 때 만들었던 지방에 설치했던 이 십이 목 중에 하나가 바로 나주목이었고요. 거기다가 이제 지방관을 파견해서 왕권을 강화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유교적인 이념을 이제 통치 이념으로 받아들였다 보니까 유학교육에도 굉장히 신경을 쓰게 되는데요. 이때 중앙과 지방에 각각 유학교육을 담당하는 학교들을 만들게 됩니다. 중앙에는요, 국자감이라고 하는 학교를 만들게 되고요. 지방에는 향교라고 하는 학교를 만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 단원의 고려 후삼국을 통일하다 라고 하는 내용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이 부분을 배우면서 어떻게 느끼셨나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요, 물론 궁예의 카리스마나 견훤의 강함, 전투력 같은 것도 리더의 자질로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지만 이 왕건이 가지고 있었던 포용, 자신의 적국이었던 왕의 포용과 또 신라의 포용과 또 다양한 유이민들의 포용과 또 발해의 세자였던 대광현의 포용과 이런 포용과 관용의 모습이 이 후삼국을 통일하는데 가장 왕건이 가지고 있었던 큰 힘이 아니었나. 그래서 그런 힘으로 고려라는 나라가 그리고 또 민족이 재통합되는 이런 업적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어떤 대표로서, 리더로서 강함과 카리스마만 추구하기보다는 되게 나와 다른, 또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포용하고 관용적으로 베풀 줄 아는 이런 왕건의 덕목이 사실은 더 중요한 덕목일 수도 있겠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퀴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조 왕건이요, 이제 고려의 왕이 된 이후로 호족 세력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실시한 견제책 두 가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고려의 통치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또 봐.